어느 초등학교에 A와 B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A와 B는 항상 같이 다녔고 매우 사이좋은 친구로 유명했습니다. A는 외동인데다 부모님은 맞벌이를 해서 A는 집에 돌아가면 항상 혼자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B는 A의 곁에 항상 있어줬습니다. B의 부모님은 동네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과일을 파는 일을 했기 때문에 A처럼 부모님이 종종 안 계셨기 때문입니다. B야, 나는 부모님이 맨날 일하러 가셔서 서운할 때가 많은데 넌 안 그래? 나도 가끔 그런 생각 들어. 그래도 날 걱정해서 맛있는 것도 만들어주고 나를 볼 때면 우리 가족의 행운이라면서 위로해주니까 최대한 부모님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야. B는 정말 성숙한 아이구나. B네 부모님도 정말 좋은 분들이시고. A는 종종 B를 잘 챙겨주는 B의 가족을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B와 놀다가 헤어진 뒤 A는 혼자 집을 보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어머니가 평소보다 일이 빨리 끝나서 일찍 집에 오셨는데 어머니가 그날따라 표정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엄마, 안색이 안 좋아. 무슨 일 있었어? 그게 집에 오는 길에 여기 근처 거리에서 교통사고가 일어났는데 피해자가 B인 것 같아. 괜찮을까? 다음 날 A는 B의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B는 교통사고로 많이 다쳐서 앞으로 다리는 쓸 수 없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B야, 어떡해. 괜찮아, 견딜만 해. 그리고 몇 개월 뒤 B는 퇴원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렇게 B와 가끔씩 연락을 하며 지내던 중 A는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B가 또 사고를 당해 한쪽 팔을 크게 다쳤다는 것입니다. 몸의 장애가 심해진 B를 위해 더 좋은 시설이 있는 학교로 가야 한다며 B의 가족은 또 이사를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A는 B가 또 사고를 당해 입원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B의 가족은 또 이사를 갔습니다. B를 받아줄 수 있는 학교를 또 찾기 위해서요. B를 다치게 해서 장애를 입게 한 건 B의 부모님입니다. B를 상대로 사고를 낸 뒤 어마어마한 보험금 바람에 매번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간 것입니다. B에게 우리 집의 행운이라고 한 건 역시 B를 이용해 큰 돈을 벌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B는 너무 착한 아이라서 부모님을 의심조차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